대구 달서구청에 왔습니다. 경찰서도 있고 민원실도 있고 보건소가 이쪽 끄트머리인 것 같아요. 입국하고 그 다음날에 검사를 꼭 해야 된대요. 전기차 충전소도 있네. 날씨가 너무 좋네. 짜자잔. 검사 시간이 열한 시 반까지. PCR 검사. 오, 파란 옷 익숙하다.
검사하시러 오셨어요?
네. 해외 네네네.
저쪽으로 가시면 돼요.
컨테이너.
검사 결과는 그 다음날 아침에 나오고 그 받은 문자 캡처해서 온라인에 업로드해서 제출하면 됩니다.
여기 들어가서 검사했어요. 코 한번 찔렸어요. 너무 친절하게 알려주셔서 감사 감사. 너무 친절해요. 순식간에 이 분 만에 끝났네.
그 다음날 아침에 음성 결과 문자 받았습니다.
보건소에서 PCR 검사 완료했고 바로 앞에 우체국 어딘지 봤는데 달서구 우체국이 있네요. 바로 옆에 삼백 미터 삼 분 거리 도보로 가서 알뜰폰 개통하겠습니다. 해외에서 은행 해외 인증 문자 받고 뭐 이런 용도로 뭐 전화나 이런 것들은 많이 안 쓰고 바로 일사천리로 해결할 수 있겠습니다. 날씨 개쩔어 쩔어. 달서 우체국 왔어요. 어, 잘 모를 때는 우체국 알뜰폰. 오예. 알뜰폰 여기서 신청하면 될까요? 우편 쪽에. 우편 쪽에. 응.
어서 오십시오.
우편 쪽에?
팔십이 번 고객님, 이 번 창구로 오십시오.
알뜰폰 신청하려고.
요금제만 신청하시면 돼요.
어, 해외 열한 시 이십 분, 열한 시까지 하고 알뜰폰 담당자가 딴 데 갔대요. 쉬러 갔대요. 그래서 이거 보다가 두 시에 오라는데 뭘로 하지? 다 좋지만 요거 해야겠어요. tplus 사천 이 점 오 기가. 이거 좋네. 이따가 상담 받으러 가겠어요.
핸드폰 배터리가 방전이 돼가지고 근데 주변에 휴대용 무선 배터리 빌려주는 곳이 없네요. 중국은 식당이나 편의점에 다 있는데 그래서 선 자체를 샀습니다. 오후 두 시 이후에는 할 거라 생각하고 다른 근처에 있는 우체국 갔거든요. 본리동 우체국. 근데 여기는 작은 데라고 더 큰 데 가서 하라고 해가지고 다시 아까 갔던 달서 우체국으로 갔습니다.
알뜰폰 하려고 신청하러 왔거든요.
알뜰폰 신청하고 혹시 따로 받으신 요금제 같은 거 있어요?
네. 없는데.
드디어 번호 유심카드가 왔다. 한국 번호가 생겼다. 신청 후 삼 일째 되는 날 우편 발송되었습니다.
아.
안에 유심카드가 들어있어서 개통된 상태로 왔기 때문에 바로 끼워서 핸드폰 전원을 한 번, 두 번 정도 껐다 키면 전화를 주고받을 수 있습니다. 공항에서 구월 이십육일에 구매했던 오 일짜리 eSIM 카드는 시월 일일에 만기가 되기 때문에 문자로 받은 링크로 들어가서 십오 일짜리 데이터 사용 연장을 신청했습니다. 이것도 삼 불입니다.
우와, 맛있다. <laughs> 아니, 예상 외로 맛있어요. 잘 샀다. 천팔백 원. 카카오톡 다운로드 받고 있습니다. 한국에서는 필요하니까. 핸드폰에는 있는데 패드에는 처음이에요.